안녕하세요. 잘못된 운동 자세와 운동 루틴 관리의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레벨업핏을 개발한 세월간이 팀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레벨업핏은 기존의 운동 기록 서비스들이 가진 한계를 보완한 제품입니다. 레벨업핏은 영상 기반 AI 자세 분석 기술을 활용해 사용자가 자신의 운동 동작을 정밀하게 확인하고 개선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루틴 생성부터 분석, 자동 기록, 히스토리 확인까지의 전 과정을 하나의 흐름으로 통합하여 기존 서비스들과는 다른 완성도 있는 운동 경험을 제공합니다.
운동을 시작하고 싶어서 검색해보면 어떤 운동을 해야 하는지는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 운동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자세가 맞는지 확인할 방법을 부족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스스로 운동을 분석하고 기록할 수 있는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느껴 레벨업핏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기본적인 동작 분석과 루틴 관리 기능만 제공하지만 앞으로 더 다양한 운동 종목을 지원하도록 확장할 예정입니다. 또한 사용자별 운동 패턴을 학습해 맞춤형 루틴을 추천하고 실시간 카메라 기반 자세 교정 기능까지 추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수익 모델은 부분 유료화와 트레이너 매칭 두 가지입니다. 피드백 횟수에 따라 무료와 구독 회원을 나누고 분석 데이터를 기반으로 트레이너 연결 시 중개 수수료를 받는 방식입니다.
시작은 어렵지만 함께라면 할 수 있습니다.
더 스마트한 운동 레벨업핏이 완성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레벨업핏 화이팅!
레벨업핏 화이팅!